난 솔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난 친구의 인기를 단 한 번이라도 질투한 적이 있다.
오케이.
오. 아, 이거는 대답 못할
왜? 우리가 축구를 하다 보면 우리 팀이 일단 이기는데 결승골은 내가 넣고 싶잖아. 음. 아무리 친구지만 뭔가가 좀 더 빛나 보이고 질투한 적이 있다.
음, 좋네. 질문이 불안한지 왜 이렇게 부가 설명이 많아? 그냥
어, 어, 좋아, 좋아. 질문이 불안한 게 아니라 호동이가 말투가 불안해. 쓰러질 것 같아, 말하다가.
혼신의 힘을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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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쓰러질 것 같아.
그만큼 혼신의 힘을 다해서 그런 거야.
불안해서 살을 붙여.
그러니까.
나는 없는 게 왜냐면 형이 보통 팬분들이 다 남자밖에 없어가지고 근데 난, 난 별로 부러워, 부러운 적이 없는 것 같아.
음.
나도 부러운 적이 없는 게 엠빵이잖아.
딱
비즈니스 관계.
어. 나는 이렇게 음, 살짝? 나 솔직하는 거니까. 왜냐면 이제 팀이고 우리가 이제는 어릴 때부터 같이 음악을 했는데 환희가 늘 내 눈에서는 보이는 거는 어, 나보다 팬이 더 많다. 이런 게 느꼈어, 어릴 때부터. 훨씬 더. 환희가 노래 엄청 잘한다. 남자답다. 이런 이미지 때문에 나보다 훨씬 더 팬이 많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좀 질투했었지.
어, 나는 질투는 안 했어.
아니 팬이
팬이 더 많았으니까.
내가 절대적이었기 때문에.
아니, 그걸 세고 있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내가 절대적이었어.
질문 쓰레기네, 이거.
뭐라고요? 질문 쓰레기래.
강호동이 쓰레기라고?
질문 쓰레기.
질문 쓰레기.
질스 질스.
그러니까 환희는 질투한 적은 없다.
질투한 적은 없고, 그러니까 최근도, 최근도 그렇고 몇 년 전에도 그렇고 사실 브라이언이 청소광으로도 그렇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쪽으로 너무 잘하고 있었어. 음. 그래서 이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 어. 근데 나는 두 명은 어쨌든 우리가 같이 시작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누구 한 명만 잘 되고 그러면 안 좋잖아. 음. 둘이가 같이 다 잘 되는 기- 느낌이 너무 좋아서 음. 브라이언이 잘 되면 나도 잘 되는 것이다라고 음. 대답을 한 적이 있어.
브라이언만 질투했었네 그러면.
이런 말도 잘하니까 질투해 나는.
이거까지. 야구를 브라이언 야구를 때 있지.
둘이 비슷비슷하게 팬이 있으면 뭐 살짝 질투도 나고 이러잖아. 근데 나 옛날 우리 여기 연대 다닐 때 우리 선배들 나왔었잖아.
어.
질투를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그쪽 우리 선배들 팬들이 너무 많고 난 너무 없어서 그건 질투가 아니라 그때부터 분노가.
아, 그거는 질투가 아니고.
아니 왜냐면
그치. 질투는 비슷해야 되고.
나보다 조금 많아야 약간 질투를 하잖아.
맞아, 맞아.
이게 아 이게 너무 비교가 안 되니까 그때부터 화가 막 나는 거야.
화가 나버리는 거야.
분노.
극대로.
그래서 농구에 더 매진을 하고 내가
농구를 잘해볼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어.
농구를 작살을 내야겠다 이 마음으로.
신경 쓸 게 없구나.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선수가 된 거야. 주변 환경이 많이 도움을 줬지.
아, 이거 그러니까 팬 이름이 아니라 내가 이걸 인터뷰할 때 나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뭐 다른 얘기지만 장훈이는 사실 방송을 같이 하진 않았지만 내가 그 느끼고 있던 그냥 신적인 존재야.
아이.
우리 때 진짜 몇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피지컬의 선수. 그럼 그냥 다른 세계의 선수.
제일 좋아하는 농구 선수가 서장훈이야?
서장훈.
오. 환희는 거 싫으면 싫어했나?
아이.
여기 질투 아시죠 지금?
질투다 질투. 질투. 질투다 질투.
질투 진짜 진짜 의미 없는 질투.
둘이서는 강호동이지.
둘이서 아무 의미 없는 오십 넘은 아저씨들끼리.
만약에 본인한테 여자 형제가 있어 있다고 치고 서로에게 만약에 배우자로 소개시켜줄 수 있는지 서로
Sister.
아, 서로.
아, 매력이 있는지
남자친구로 뭐
재영이도 그냥 결혼 그거 그런 거 없이
없이.
괜찮다 지금. 괜찮네.
환희는?
어, 먼저 얘기한 건데.
부담돼.
생각 좀 좀 해.
어, 나 먼저 할게. 나 먼저 할게.
해볼 수밖에 없는.
십오 년 전 환희는 no.
어.
지금 환희는 yes.
십오 년 전은 왜?
그럼 어리고 그때는 이제는 그 어린 남자들은 조금 뭐 참 어리버리하고 뭐 모를 때였잖아. 음. 근데 지금은 확실히 성숙하고 또 뭔가 얘가 딱 봤을 때 뭔가 눈빛 자체가 결혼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
어린 환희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음.
느낌 자체가.
눈빛에서 느껴져.
그래서 지금은 여동생 있으면 오케이.
오케이. 환희는?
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이렇게 하면 안 맞아.
아, 이게 이제 아니, 가정하에니까. 어. 브라이언은 왠지 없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여동생이 없어도 혼자 다 잘 할 것 같은. 오히려 잔소리를 많이 들을 것 같아. 내 여동생이 시집을 가면. 음, 굉장히 어, 하드코어야.
하드코어.
나는 지금 민수는 아닌데 이십 년 뒤 민수.
이십 년
아, 지금 민수는 나는 조금 그러면 그런데 이십 년 뒤에는 성숙해질 것 같아.
재영아, 그럼 네 여동생도 민수도 두 번째 결혼이겠네. 이십 년 뒤면.
이십 년 뒤면 세 번째. 세 번째일 수도 있어.
아, 근데 그러면은 사실 너무 좋은 기회인 거니까 서로에게.
아. 나는 딸만 안 낳는다면 나는 괜찮을 것 같아, 형.
아, 내가 딸을 안 낳으면 어. 아, 그런 조건이 있어?
첫 번째 딸들은 꼭 아버지랑 똑같이 생겼더라고.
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럼 내가 질문할게. 각자 지금 다른 누군가와 듀엣을 할 수 있다면 누구와 하고 싶어? 국내를 떠나서 해외까지 모두 다 통틀어서.
미연.
어, 환희 미연.
아, 혼성으로 진짜?
어, 진짜로. 남녀 듀엣?
어, 너무 좋아.
나 데이식스의 영케이.
어, 데이식스.
왜냐면 그 친구들 원래 영어 이름이 브라이언이니까 브라이언은 브라이언의 뭔가 콜라보레이션이 재밌을 것 같아.
브라이언.
비비.
브라이언.
영케이랑. 어.
예능이라고 하면은 수근이랑 같이 약간 다녀보고 싶어. 어, 뭔가 되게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고.
어, 잘생긴 개그맨.
고맙다, 재영아.
안 가르쳐 주는 걸로 우리나라에서 일 등이야.
굉장히 차가워.
뭘 가르쳐.
콜 개그맨.
일도 누구한테 뭘 전수하거나 끝나고 뭐 어떤 교류, 소통을 전혀 안 하는.
내가 아형, 아형 십 년 하면서 수근이한테 전수 받은 건 초창기 철사장 전수.
확실해.
<laughs> 알려주질 않더라고요.
철사장.
아, 좀 잘못 선택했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진짜 한, 한 십 년만 더 전이었으면은 난 진짜 호동이랑 해보고 싶지.
십 년 전이면.
진짜 사실 우리 코미디언 사이에서는 연기를 너무너무 잘하시고.
그치, 그럼.
맞아. 같이 연기 막 사투리 하면서.
그, 아, 그러나?
어, 그 연기 너무 하고 싶은데.
아, 막 소라게 안 그래요.
예, 예, 예.
아, 그거 원조네.
연기 잘하는 게 보이는 거야.
대구 연기 오열하는 거 못 봤지? 대구 연기 오열.
진짜 잘해.
예전에 영동인가 어디서 알파치노 연기 우는 연기를 했는데 그 울음소리 듣고 소들도 울더라니까. 얼마나 연기를 잘했으면.
그래, 그때 밀양이었다.
밀양, 어, 알파치노.
밀양, 밀양 소들이 단체로 울었잖아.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도 너무 귀여우신 게 너무
아, 그럼, 그럼.
귀여운 게.
귀여운 척 하는 것도 연기야.
어.
귀여운 척.
계속 노력해.
진짜 꽁트.
귀여운 척을 본인 스스로 계속 귀여운 척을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면 궁금한 게 있는데 옛날에 무서웠던 것도 연기였던 거야?
아, 그건 연기 아니야. 귀여운 게 연기고 무서운 거는 찐이고.
그러니까 나 예능에서, 예능에서 내가 맨날 봉 들고 춤췄던 건 무서워.
비싸서 안 산대. 어, 비싸서 안 산대.